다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12월 달에 되면 조금 감성적으로 변해요. 남들은 연말연시다, 크리스마스다, 뭐 새해를 맞아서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우고 할 텐데 이 횃불 시민들은 이남종을 먼저 보냈다라고 하는 업보가 있어요. 한 해의 마지막 날, 새해 시작하는 날, 이남종은 그렇게 분신을 결행하고 그렇게 죽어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횃불 시민들은 12월이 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태산입니다. 올 초에 서울역 광장에서 투쟁의 자리를 마련할 때까지만 해도 올 한 해가 가기 전에 박근혜를 청와대에서 끌어내지 못하면 이남종 열사의 뒤를 따르겠다라고 하는 비장한 각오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연말은 가까워오는데 저 반역 덩어리가 언제 감옥에 갈 수 있을지 막막하고, 또 그렇다고 서울역 고가에 올라가서 이남종 또는 김창건의 모습대로 하려니 겁도 납니다. 우리도 살고 싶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고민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남종의 친구들이다라고 하는 말에 부끄럽지 않을지, 또 감옥에 가 있는 김창건을 보기에 어떻게 하면 부끄럽지 않을지 이런저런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련한 것이 12월 한 달을 이남종 열사정신 계승의 달로 정했습니다. 장소는 이곳 동화면세점 이 자리에서 시간은 24시간을 하려고 했으나 종로경찰서가 이 횃불시민연대한테 24시간을 내줄 이유가 없겠죠? 절대 안 내줍니다. 횃불시민연대는 저 사거리 건너서 뭘 못해요. 저희가 하루는 남대문서 관할에서 청계천을 넘어서 종로 관할로 딱 들어왔어요. 제 뒤로 정복경찰들이 20명, 제 옆에 한 명 더 있었는데 명당 20명씩 해서 40명의 정복경찰들이 졸졸졸졸 따라다녀요. 저기 서울시민회관, 저 세종문화회관 앞에까지 가는 동안에 완전히 센 코미디를 했습니다. 건너가면 건너가고 일로 오면 또 따라오고 얼굴 마주치면 왜 따라와? 그러면 자기들도 막 웃어요. 걸어가면 걸어오고 뛰어가면 뛰어오고, 아 좀 천천히 뛰어가세요 이러면서 따라와요. 아 왜 그러냐 보니까 아 저희들은 어쩔 수 없어요. 뛰지 마시고 천천히 가세요. 세종문화회관까지 앞에 가서 다른 그 경찰 병력들한테 저희들을 인수인계합니다. 횃불시민연대 대부분 내 얼굴과 이름과 신상은 종로경찰서가 다 가지고 있어요. 우리한테 24시간을 여기 내줄 리가 없겠죠. 그래서 불허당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역에서 24시간 자리를 필 것이냐, 한 달 동안. 여러 가지 우리가 일반 시민들께 부정대선의 참혹함과 가짜 대통령 박근혜의 퇴진 필요성을 홍보해야 되는데 좀 외진감이 또 있죠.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다행히 범국민시민연대 김영순 대표님께서 이 자리에 1월 1일부터 25일까지 매일 5시부터 10시까지 집회 신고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김영순 대표님과 연대를 하면서 김영순 대표님께서 다행히 자리를 확보해 주셔서 저희들이 함께하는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성질 같아서는 24시간 하고 싶은데 법과 질서를 지키면서 싸워야 하기에 12월 한 달 동안 매주 5시부터 10시까지 이곳에서 대선 부정의 사례를 알리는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겠습니다. 저희가 맨 처음 서울역 1회 집회 때 사용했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사용해왔던 펼침막과 플랜카드들을 모두 다시 꺼내오겠습니다. 저희들은 2013년의 마지막 날, 2014년의 첫날, 누군가 홀로 대선 부정에 침묵하는 대한민국을 깨우기 위해서 서울역 앞 고고대로 위에 올라가서 자신의 몸을 불살랐던 그 누군가의 정신을 과거의 이야기로 남겨두지 않겠습니다. 이 자리에 다시 그의 모습을 전시하고 그의 마지막 유언을 이 마이크를 통해서 더 많은 서울 시민들께 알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잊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으나 체감하는 공포와 결핍을 가져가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두려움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일어나십시오! 라고 이남정 열사는 외쳤습니다. 저희 횃불시민연대는 12월 한 달 동안 매일 5시부터 10시까지 이 자리에서 이남정의 그 유언을 하루도 빼놓지 않고 서울시민 여러분들께 전달하겠습니다. 함께 하시는 대선무효 소송인단에서도 대선 부정의 다양한 사례들을 알릴 수 있는 각종 선전물들을 부착하고 지나가는 시민들에게 전단을 배포하고, 우리가 연초에 이남정 열사의 사망 이후에 뿌렸던 그 전단지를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빛바래고 덕지덕지 붙어있지만 그 전단지를 다시 꺼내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이남정 열사의 그 숭고한 희생을 박근혜가 감옥에 가는 날까지 과거 시점의 이야기가 아닌 현재 진행형에 시퍼렇게 살아있는 시민들의 목소리로 다시 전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치고 힘들고 서로가 어려울 때마다 결의를 다시 모아주는 의미에서 구호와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저 반역자 박근혜를 감옥에 보내는 것만 생각하시고 힘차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박근혜는 또한 저희들은 오래전에 서울역 앞에서 집회를 계속하면서 이미 이렇게 어려워져 가는 상황들을 예견했습니다. 모두가 유행처럼 거리에 나와서 촛불을 들고 피켓을 들고 집회를 하고 앉은뱅이 재롱잔치를 해 나갈 때 그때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세월호 참사가 일어나고 투쟁의 물꼬가 또 다른 방향으로 틀어져 나갈 때 부정대선 응징과 박근혜 퇴진을 외치는 시민들의 정의와 상식은 서서히 외면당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몹시 힘도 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또다시 박근혜를 청와대에 두고 한 해를 보내는 이 시점에 지금까지 지내온 시간들만큼 횃불 시민들에 대한 손가락질도 늘었습니다. 동지들은 구경꾼이 되고 구경꾼은 적으로 변해갑니다. 이러한 상황은 2015년이 되면 더욱 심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이 박근혜를 어느덧 자기들의 정상적인 대통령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할수록 횃불시민연대 여러분들의 투지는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결코 우리들만큼은 부정대선 응징과 가짜 대통령 박근혜 퇴진의 투지를 꺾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에는 이미 별이 된 이남종을 보기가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아직도 감옥에 계신 한영수, 김필원 두 대표, 대선무여성성인단 최성현 사무총장, 그리고 우리들의 동지 김창건을 볼 면목이 없습니다. 김창건은 모르겠지만 횃불연대를 떠나서 나름의 마음의 상처를 입었는지 어쨌는지 떠나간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바라는 건 새로운 얼굴이, 새로운 횃불들이 보다 젊고 싱싱한 투지를 가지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더욱 실천적으로 고민하는 새로운 얼굴들이 다시 합류하고 정의를 함께 부르짖고 감옥에 가있는 김창건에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후배들이 계속해서 싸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저희 횃불시민연대의 보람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싸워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저도 개인적인 말씀을 좀 드리자면 토요일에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 날 나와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직접 이렇게 보기 전까지는 솔직히 저 나오기 되게 싫어요. 원래 이게 골방에 처박혀서 좋은 음악 듣고 뭐 담배 한 갑 있으면 저 밖에 안 나가는 사람이었어요. 누군가 만나면 되게 쑥스럽고 예쁜 여자들 보면 눈도 제대로 못 쳐다봐요. 그런 사람이 1년 동안 맨날 길바닥에 나와서 마이크 잡고 이렇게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대는데 너무너무 힘들어요. 금요일 저녁 되면 어떻게 좀 내일 오늘 밤중에라도 박근혜가 퇴진하면 내일 집회 안 해도 되는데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막상 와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고 눈동자를 대하면 김창건도 생각이 나고 멀어져 가던 이남정의 기억도 새록새록 떠올라서 다시 힘을 내고 또다시 일주일을 살아갑니다. 제가 대한민국에서 제 삶의 지침으로 삼을 수 있는 건 바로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다시 우리들의 투지를 모아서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부정선거! 박근혜는! 부정선거! 박근혜는! 부정대선의 결과물이 바로 저기 참혹한 세월호 참사 천막들입니다. 부정대선의 결과물이 바로 저기 썩어빠진 숯골들의 저 관제데모 현장입니다. 부정대선의 결과물이 바로 저기 전광판 위에서 목숨을 걸고 투쟁하고 있는 CNM 노동자들의 현장이고 바로 여기 횃불 시민들의 이 절박한 목소리입니다. 우리는 이 참담한 부정대선의 결과물들을 결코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박근혜 퇴진의 그날까지 결코 이 싸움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미래 아이들을 위한 성스러운 싸움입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여러분들 지난주 이 자리에 섰던 불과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의 그 똑똑한 목소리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 학생은 오늘도 시험 준비를 하면서 이 자리에 계신 선배들, 아저씨, 아주머니, 삼촌, 이모들을 걱정하면서 짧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 메시지를 받으신 시민동지께서 대신 메시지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파주에 거주하며 특목고라고 했나요? 좋은 학교에서 내신 1등급도 받은 고등학교 1학년의 당당한 메시지를 기억하면서 그가 보내준 오늘의 인사를 짧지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나왔던 한규민 학생이 보낸 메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지난주에 나갔던 고등학생인데요. 횃불요. 좀 있음 행진 시작할 것 같아서 지금 톡 드려요. 거기 계신 어른분들께 전부 감사드리고 싶은데 좋은 세상 만들기 위해 싸워주시는 횃불 시민 어른들 너무 감사해요. 기말 시험 준비 때문에 당분간은 못 가지만 늘 응원해요. 화이팅! 시험 끝나고 꼭 갈게요.
오늘은 멀리 전주에서 오신 시민도 계십니다. 멀리 태백에서 오신 시민도 계십니다. 그리고 광주에서 오신 분도 계십니다. 지금부터 자유발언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부산에서 오신 시민도 계십니다. 이 횃불 시민들의 집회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자유발언대의 마이크는 누구든 어떤 이슈로든 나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막 떠들어도요, 언제든 나오시면 저는 비켜드립니다. 단 3분이라는 시간 안에 정리된 발언으로 되도록 많은 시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다른 이웃들의 목소리는 어떤 것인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회는 어떤 정당이나 정치 세력과도 무관하고 어떤 단체가 주도하지도 않습니다. 모든 시민들이 시민 유권자로서 박근혜와 1대1로 싸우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자유발언을 원하시는 시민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고요. 특별히 먼저 이주연 대성묘 소송인단 대변인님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아주 명연설가십니다. 서울역에서의 그 연설이 기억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꺾이지 않는 기상으로 이주연 대표님께 크게 박수 부탁드립니다.